일단은 뭐 예의를 갖춰서 다른 사람이 얘기할 땐 조용히 해야 돼.
왜 이렇게 잔잔한 비트야?
자,
야,
우와.
조현태 병신 새끼야. 듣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예, 현태 요즘 안 묶어 신발끈. 왜냐면 밖을 안 나가 코로나 때문에. 발끈 하면서 콧구멍 벌렁벌렁 거리는 내 역겨워. 오, 난 눈을 징긋 깔고 째껴. 현태야 그냥 나온 변태야. 말을 좀 줄여줘. 안 그럼 내가 네 볼륨을 줄일 테니.
오!
현태야 눈물을 흘리니 이것을 테니 닦아 내 똥 닦은 휴지.
요!
이다, 진짜.
와.
뭐, 뭐, 뭔 소리 하고 있었냐, 씨발.
나는 아무 비트에나 적응하지. 예, 메모장에 적어 랩한 새끼들과는 달라.
에이,
난 오로지 내 머릿속, 내 창의, 내 창의력을 믿어.
에이,
김서준 못쏠, 철저리 힙질이 정치인. 온갖 욕을 다 갖다 박아. 하지만 하는 건 섹스.
에이.
섹스. 노콘 노섹. 하지만 쟤 노콘 임신. 예. 그녀의 아들, 그녀의 남편. 오로지 김서준, 김서준, 김서준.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그럼 네 대가리가 그냥 병신. 우동사리. 다리 분별 못해? 이게 라이밍이란다. 예. 지금부터 들어간다. 예, shut the fuck. 난 맨날 이기고 지기를 반복하면 네가 뭘 하는지 나도 모르겠다고? 너 나의 격차는 여기서 많이도 반걸음해. 하지만 이게 막장이라도 이게 동물이라도 너와는 다른 랩 실력. 예. 여기서 내가 아이디어가 다 떨어진 줄 알겠지 너네들. 하지만 아가리를 닥쳐. 왜냐면 넌 나를 보고 배워야 할 게 많아. 지금부터 바로 들어간다. 예. Come on. Get up, 소울 충전! 호! 예. 김서준 대가리, 손, 난쟁이. 김서준 고추도 좋, 난쟁이. 김서준 엉덩이, 빵덩이, 손들어 째껴. 다른 애들은 내가 메모장을 켰다고 아가리를 털지. 하지만 나에게 메모장은 없어? 나에게 메모장은 오로지 내 머리. 예, 나는 전두엽, 후두엽, 좌두엽, 우두엽 모두를 다 써. 너네들이 쓰는 건 그냥 전두엽, 폭력적인 그냥 후두엽. 너네는 그냥 내가 뭐라 씨부리는지 모르겠다고? 하지만 그건 너네의 수준이 미달. 너네 수준 미달. 예? 뭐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좀 준비하세요. 뭐 기다리고 있을 테니.
현태야 넌 그저 변태야. 너가 날 아들 생각하니 널 때문에 생각하니 미안해. 내가 다 너가 뱉은 랩은 그냥 내 귀에 가시야. 내가 뱉은 랩은 내, 내 좋은 가시야. 예.
현태의 고추 길이는 부심을 부리는데 동호인보다 짧아. 도민이보다 짧아. 도민이 교육보다 짧아. 예, 예. 넌 기본이로 부리는데, 예, 지식보다 짧아서 라임을 못 맞춰. 예. 발성은 그저 그런데 그냥 랩 스타일이 철구를 따라하다 보니 그냥 개성이 사라졌어. 그냥 현태야, 들어가도 이쯤 될 것 같아. 너가 보여줄 건 더 이상 없어. 그러니 제발 닥쳐주면 좋겠어.
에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나?
바로 왔네.
오케이, let's get it.
오.
아, 이거 delay 있는데.
예?
이게 뭐야 이거?
서준아, 미안해. Holy shit. What the fuck. 너는 나에게 있어서 수준 미달. 넌 나에게 덤빌 게 못돼. 서준, 호구들을 위한 연말 낚시용 내. 흑 하나 없이 나는 그냥 여태까지 다 말한 건 그냥 족밥돼. 어이, 넌 지금 메모장을 켰겠지. 하지만 what the fuck, I'm sorry but I love you. 나는 머릿속에서 창의력을 꺼내. 너의 그 말말 절절 정치인 그냥 흔들어 째껴? 김오치 야매떼. 자, 지금부터 <laughs> 비트 바꿔서
아, 현태 말리고 있어요, 지금.
지금부터 비트 체인지다.
이거보다 더 못한데?
어, 현태 말리고 있어요, 지금.
아, 김서준 판정승 각인가요?
여기 잘하면 역전이 되죠.
Yo, 미안해. 정말 미안해. 사랑해. 하지만 너에게 할 수 있는 건 패드립. 하지만 난 패드립을 봉인을 하지. 왜냐, 너의 멘탈, 너의 멘탈. 그냥 너는 그냥 울고 질질 짜겠지. 하지만 난 패드립을 하지 않아. 내가 한번 해보면 너는 오줌 질질, 눈물 질질, 똥꼬 질질, 오줌 질질. 예?
요.
너 정말 귀여워. 금식의 목걸이 아무리 껴봐도 넌 그냥 애기, 베이비, 그냥 흔들어 버려? 내가 널 지금부터 이제 털어줄게. 예, 잘 들어. 예. 어, 예, 예, 소울 충전, 어, 예, 비트에 목마른 놈들은 그냥 닥치고 내가 웃는 걸 지켜봐. 내가 이게 있어서 금메달? 너에겐 동메달. 너는 수준 미달, 동메달 갖고 정말 좋아하겠지. 하지만 나는 금메달 갖고 정말 이 부귀영화를 누려. 예.
에이.
뭐 여기까지 할게요.
내가 작년에 바다에 갔었네. 낚시를 하는데 현태가 잡혔네.
오, 오,
실수로 샤워실을 갔었네. 실수로 여탕에 갔는데 근데 현태가 있네.
새끼 봤네.
씻고 숙소에 갔었네. 그런데 문 앞에 현태가 누워 텐트 치고 있었네. 현태 스웨 그저 쓰레기 통에 버려도 일도 안 아까워. 일도 안 하는 현태야 일 좀 해. 안일하게 롤 하다가 맨날 욕하고 패드립하고 생면 욕하다가 하지고 보니 사신 탓. 현태 킬 데스 보니 그냥 데스밖에 없어 키를 찰 수가 없네. 현태야, 롤 좀 그만하고 공부 좀 해. 나는 게임 하는데 니보다 공부 잘해.
요!
그래서 현태야, 뭐라고? 내가 라임을 못 맞춰서 맞췄다고?
오,
요, 이번 거 약간 느낌 있었어요.
뭐야, 개잘하는데?
아,
야, 뭐야, 주현태 그냥 지는데?
아,
현태 지금 정색 빨고 있거든요.
<laughs>
현태 얼굴에 패배가 보입니다.
멘탈이 상당히 나갔어요.
자, 저 비트 그대로 쓸게요.
야, 벌, 야, 벌써 보인다.
예, 난 지금부터 비트를 느껴. 예, 스웩. 내 이름도 스웩, 스웩. 너의 이름은 뭐? 저치기. 그래, 넌 저치기만 하다 인생 종치겠지.
요!
오!
넌 내가 털리는 줄 알고 저 때는 비트 깔고 허세 부리면서 디스랩 하지. 하지만 현실? 너의 디스랩의 고작 삼십 초. 내가 랩할 동안 난 구상을 하겠지. 하지만 너가 빨아야 할 건 구상. 난 붕대. 여, 에너지 드링크를 마셔. 하지만 넌 멘탈 털려. 조털. 너가 할 건 그냥 없어. 변기에 앉아 짜져 똥만 싸. 예. 야, 넌 지금쯤 오줌 질질 눈물 질질 흘리겠지? 하지만 넌 메모장도 켜놨어. 근데 그건 나에게 페널티? 예. 축구에서 피케이 차보지만 허- 너가 날릴 건 그냥 헛된 무회전. 하지만 나에겐 까마차기. 난 메시. 넌 그냥 족밥 돈나룸마. 나는 뭐 이 정도 작게. 예. 넌 지금 아가리 꾹 다물고 있어. 너 지금 아마 메모장 적고 있겠지. 하지만 난 달라. 난 계속 계속 이어나가. 넌 계속 골드를 하면서 아가리 털지. 플레를 하면서 아가리 털지. 하지만 현실은 그냥 실버, 브론즈 동급이야. 예, 내가 찾아야 할 거예요. 너의 약점. 하지만 넌 너무 족밥. 약점이 안 보여. 그래서 내가 널 때려야 할 곳을 어딘지 잘 모르겠어. 샌드백은 그냥 맞아 죽이라도 하지. 넌 그냥 요리조리 난쟁이 그냥 족 키가 작아서 때릴 곳도 없어. 예. 뭐 애들은 다 내가 주무장 뭐 타격할 점이 없다 그러지만 하지만 내가 타격할 점은 바로 너의 고추.
<laughs>
예. 너의 고추를 저 태양 육십오 도에다가 말리면 그냥 그냥 바사삭 바 그냥 흔들어 제껴. 예, 이게 바로 라임이야. 예? 너에겐 라임도 좆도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 너가 할 줄 아는 거 그냥 팩트 폭격? 팩트 폭격 너무 일반 대중화 됐어. 예. 팩트 폭격은 그냥 치트키. 하지만 너가 쓰는 건 치트키. 하지만 난 그냥 나의 머리 좌두엽, 후두엽, 좌두엽, 내두엽, 우두엽을 다 써. 예, 이게 바로 multi-core.
아.
네가 아는 그 잘난 씨피유, 인텔 씨피유, 코어, thread. 예? 그게 내 머릿속에 박혀 있어.
아, 네, 할게요.
아,
현태 스웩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 우액. 현태 축구할 때 태클을 했네. 그냥 피클 먹듯이 피해. 내가 피한 건 알고 보니 네 다리가 아니라 알고 보니 내가 걸려는 건 백태클이었어. 내가 태클이 걸려서 봤잖아. 안 걸리고 넘어졌지. 그럼 현태는 그냥 너 오늘부로 친구들을 못 만나. 현태의 인성은 쓰레기인 걸 들통이 났어. 알고 보니 현태의 인성만 쓰레기인 게 아니었네? 현태의 얼굴 그냥 못생겨서 형성민 닮았네. 이지호보다 더 못생겼는데 그 부심을 부리지? 현태야 부심 좀 그만 부리고 네가 인정할 건 인정해. 현태야 변기에 앉지마. 지지 걸려. 현태야 너는 휴대폰을 켰지. 알고 보니 철구랩을 켰지. 영감이 없어서 철구랩을 따라하다가 카피가 들통나서 떼꼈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비교할 데가 없잖아 솔직히.
예. 넌 내가 털리는 줄 알고 코로나라는 비트를 깔고 허세 부리면서 디스를 파지.
어, 미녀전, 미녀전.
예? 말만 빠르면 알는 잘하는 줄 아는 그냥 허세 말 더듬는 더듬이. 예. 하지만 현실 너의 디스를 고작 삼십 초. 내가 랩을 할 동안 넌 구상을 했어. 하지만 하지만 보이는 게 없어. 예, 내가, 내가 찾아야 할 건 약점. 예, 코로나 검색하다 코로나 지도 잘못 펼쳤어. 예, 넌 집에만 박혀있는 찐따지. 하지만 코로나 지도 왜 펼친 걸까? 그냥 왕따. 소리도 틀 줄 모르는 개병신 찐따. Holy shit, what the fuck. 삼십 분 동안 넌 입 꾹 다물고 박혀, 입 마치 박히는 창녀처럼. 예, 말만 빠르면 잘하는 줄 알다가 발음 꼬아. 예, 난 침착하게 비트를 느끼면 널 박살내지. 예, 처음엔 빠르다가 점점 느려지는 게 네 현실. 예, 그게 바로 너의 인생. 너의 인생 하락세. 마치 너의 주식, 너의 그냥 인생. 홀리 쉣.
아,
아, 이거 뭔가 부족했는데.
현태가 지지 않았나.
나는 뭐 인정할 건 할게요.
어. 잘하긴 했어 방금은.
예, 아, 이제,
야, 근데 너무 똑같은 것만 계속 하잖아.
그러니까.
그래.
똑같은 것만 한다.
그러니까 이제 창의력 드립치는데 창의력이 없어.
이제 이번 디스전은, 네, 현태가 졌다.
막상 자기가.
딱 이렇게, 다음, 다음, 다음 매치.
오케이. 뭐,
누구와 누가가 되겠습니까?
아.